응달에는 아직 눈이 완전히 녹지 않은 언홍성지 순교자 묘역. 여러 순교자들의 무덤 사이로 우뚝 선 동상의 주인공인 주문모 야고보 신부. 그의 순교 정신을 기리기 위해 무덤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한국 천주교회에서 최초로 맞이해드린 주문모 야고보 신부님의 무덤입니다. 주문모 야고보 신부님은 1794년 12월 이 땅을 밟으셔서 이후 6년 동안 사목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1801년 4월에 새남터에서 목숨을 바치신 분입니다.
고향 중국을 떠나 이역만리 낯선 조선 땅의 양떼들을 위해 목자인 주문모 신부는 6년이란 긴 시간을 온 힘을 다해 사목한 끝에 이 땅에 복음의 초석을 마련하는 데 성공했지만 아쉽게도 그는 1801년 순교로 생을 마감하게 됩니다.
네, 이곳은 바로 강완숙 골롬바 여회장님의 무덤입니다. 골롬바 회장님은 6년여 동안 주문모 야고보 신부님을 보살피시면서 동정녀 공동체, 과부 공동체를 이끄셨던 한국 천주교의 여성상을 정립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1801년 신유박해 때 서소문 밖에서 순교의 응독을 가지고 하느님 대전에 목숨을 바치셨던 분입니다.
영상 잘 보셨어요? 네. 아까 언홍성지가 나왔는데 몇 해 전에 언홍성지를 제가 성탄 시기에 이렇게 순례를 했었는데 온 천지가 흰 눈이었어요. 설국이었는데 뽀도독 뽀도독 눈을 밟으면서 이렇게 주문모 신부님 동상, 그다음에 여러 순교자님 묘소, 거기 윤유호 순교자님 제하고는 다 가묘예요. 이제 그분들을 이렇게 현양에게서 이제 묘를 이렇게 소를 조성을 해놨는데 오늘 저희가 이제 뵙게 될 순교자님은 우리나라 최초로 입국하신 주문모 야고보 순교자님이십니다. 다 잘 아시지요? 네. 이 주문모 신부님은 중국 소주에서 태어나셨어요. 강남 중국 소주는 중국에서도 천주교가 굉장히 일찍 들어온 곳인데요. 이분은 그 소주에서 태어나시면서 굉장히 불우한 시절을 보내셨어요. 어릴 때 부모님을 다 양친을 다 여의셨고 그래서 고모슬하에서 자라셨는데 고모도 굉장히 가난했습니다. 고모가 삭바느질을 하고 밤에는 고모한테 글을 배우면서 열심히 이렇게 그 신앙 안에서 그 어려움을 풀어내셨던 분인데요. 그러시면서 이분이 그 당시에 이 어려운 곤경에서 가난에서 나갈 수 있는 길은 입신양명하는 거 벼슬을 하는 길이잖아요. 그래서 과거 시험을 열심히 보았는데 수차 낙방을 했어요.
그리고 또 아내를 맞았는데 아내도 또 상처를 했습니다. 이분은 참 불우하게 죽음과 고통과 가난과 이런 식에서 불우한 시절을 보내면서 깊게 인생에 대한 깊은 그런 묵상을 하시게 되는 거예요. 인생의 참 행복은 어디 있을까? 정말 영원한 생명은 무엇일까? 이러시면서 부모님의 사별과 아내의 사별과 그런 어려움 속에서 하면서 천주님을 깊게 만나시면서 아, 인생을 바르게 산다라는 것은 세상살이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원한 생명을 향해서 가는 빛의 삶이로구나. 그래서 당신이 사제의 길을 택하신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신학교가 북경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이분이 이 강남 서초에서 북경까지 얼마나 멀는 거리예요. 몇 달을 걸어서 오셔서 북경 교구의 제1의 졸업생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구베아 주교님께서 우리나라 첫 사제를 파견을 하신 거잖아요. 이 삶을 묵상하면서 하느님께서 우리나라에, 조선이라는 나라에 스스로 빛을 받아들인 이 아름다운 나라에 첫 사제로서 택하신 분이 정말 죽음과 고통과 역경 속의 불가마에서 당신 신앙의 신비를, 십자가의 신비를 풀어내신 분을 택하셨다는 것은 참 큰 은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문모 신부님도 그런 역경을 신앙에서 극복하면서 참 생명을 만나셨다는 점에서 이 신부님의 혜안이 굉장히 높게 보여지는 그런 분이 주문모 신부님이십니다. 주문모 신부님께서 1794년 12월에 우리나라에 입국하셨어요. 굉장히 열정적으로 사목을 풀으셨습니다. 오셔서 어느 분 댁에 머무르셨었죠? 최인길 마티아 순교자님 기억나시죠? 네, 이분 집에 머무르시면서 조선말을 열심히 배우시고 1795년 부활 대축일날 우리 교우들과 처음 합의 미사를 드리셨는데 우리 교우들이 얼마나 감격했겠어요. 가짜 미사가 아니고 가성시대의 미사가 아니고 정말 참 사제 밑에서 예수님의 성체를 모시면서 더군다나 부활 대축 미사 드리니까 교우들이 너무 기뻐하면서 감격하면서 미사를 봉헌하신 거지요. 그리고 신부님을 어떻게 모셨냐면은 천신 받들듯 모셨다. 아, 정말 그렇지 않겠어요? 우리에게 참 생명을 갖다 주시는 목자가 오셔서 예수님의 성체를 우리에게 영해 주시니까 너무도 감격하시면서 신부님 모시기를 천신 받들듯 모셨다. 그리고 우리 교들은 정말 지극정성으로 신부님의 가르침을 잘 받들었던 거지요. 또 신부님은 또 성덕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이셨어요. 열정적으로 사목을 하셨는데 당신 기도 생활도 열심히 하시고 낮에는 그 당시는 박해시대이기 때문에 낮에 공공연하게 성물을 집행할 수가 없잖아요. 낮에는 조선말을 배우시면서 집에서 교회 서적을 다 번역을 하시는 거예요. 그 당시 교회 서적가 한문이었잖아요. 한글로 교회 서적을 번역하시고 특히 교우들 고해 성사를 잘 볼 수 있도록 교리서에 관한 거를 많이 이분은 번역하시고 집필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밤이 되시면 교우들을 만나셔서 세례도 베푸르시고 고해성사도 주시고 교리도 가르쳐 주시고 이렇게 하시면서 믿음살이를 참 우리에게 심어주신 분이 바로 이 주문모 신부님이십니다. 참 열정적으로 사목을 하셨습니다. 또 그뿐 아니라 우리나라 최초의 선교단체가 어떤 단체였죠? 명도회, 기억나시죠? 주문신부님께서는 이 명도회라는 단체를 조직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신자들이 함께 모여서 모범적인 신앙생활을 통해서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교리를 배우고 미사를 또 참여를 하면서 이웃에게 빛을 전하는 명도회라는 단체를 통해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천주교에 입교하는데 큰 디딤돌을 놔주신 분이 바로 또 주문모 신부님의 그 성무 집행이셨습니다. 또 하나 괄목할 점은 회장제를 마련하신 거예요. 신부님이 한 분밖에 안 계시는데 전 신자들을 대상으로 당시 사목하기가 너무 힘드시잖아요. 그래서 믿음이 출중한 우리 교우분들, 평신도분들을 회장으로 임명해서 교우들의 믿음을 잘 도와주시도록 자리를 마련하신 분이 회장제입니다. 이렇게 성무를 열정적으로 집행을 하셔가지고 이분이 1794년에 입국하셨잖아요. 그 당시 우리나라 교우수가, 신자수가 4천여 명이었다고 그래요. 이분이 신유박해 때 1800년에 순교하셨을 때 우리나라 신자수가 무려 네, 잘하시죠. 10,000명이라고 그래요. 6년 사이에 10,000명. 이거는 2.5배 대단한 거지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 닮은 참된 목자의 그런 열정적인 사목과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그 바탕되는 것은 우리 신앙 선조들의, 우리 교우분들의 그 모범적인 신앙생활이 많은 사람에게 귀감이 되었고 빛을 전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천주교수가 많이 늘었던 거지요. 1801년에 일어난 무슨 박해죠? 신유박해 열풍이 전국적으로 휘말렸을 때 체포 1호 대상이 주문모 신부님이잖아요. 나라에서는 주문모 신부님을 체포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죠. 그리고 많은 교분들이 주문모 신부님의 행방을 묻기 위해서 굉장히 고문을 당하고 혹독한 신문을 받는 보고 주문모 신부님께서 조선의 양떼들이 나 때문에 이렇게 고통을 받는구나. 내가 피신을 하면, 내가 중국으로 와서 피신을 하면은 박해가 잦아들고 나면 다시 와서 그때 선교하는 것이 우리 조선교회를 보호하는 길이다 라고 당시 생각하시고 나서 피신하시려고 저 북쪽으로 가셔서 황해도까지 가셨습니다. 거기서 가셔서 조금만 이제 가면은 국경을 넘게 되는데 그때 이분 마음속에 섬광처럼 스치는 그런 말씀이 있었죠.
양떼들은 목자를 지키기 위해서 목숨까지 바쳤었잖아요. 1795년에 주문모 신부를 지키기 위해서 어떤 분이셨죠? 체인길 마티아 순교자님, 지왕사바 순교자님, 그 다음에 윤유일 바로 순교자님 다 순교하셨잖아요. 그리고 또 지금 박해 시대에도 많은 양떼들은 목숨까지 박해 지켜가면서 나를 지키는데 내가 중국으로 피신하는 것보다는 끝까지 남아서 이 양떼들을 지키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목자의 길이다 라는 당신의 깊은 기도 속에서 다시 방향을 돌이키셔가지고 의금부에 자연하신 거죠. 조선의 Quo Vadis Domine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조정에서는 뭐 주문모 신부님을 체포하려고 혈안이 되어 있었는데 이분이 자연하시니까 쾌재를 부르는 거지요. 이분이 받으신 그 혹독한 신문과 형벌은 말로 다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분이 중국 분이잖아요. 그래서 가장 큰 것은 무엇 때문에 중국 사람이 국경을 넘었느냐고, 월경을 했느냐고. 그 당시에는 이 월경제가 굉장히 큰 거였습니다. 사학의 괴수이잖아요. 근데 이분은 당당하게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내가 국경을 넘은 것은 조선의 천주교를 전하고 조선 백성들의 영혼을 구령하기 위해서라고. 아주 오신 목적이 명확합니다. 선교하고 조선 백성들의 구령하기 위해서 왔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뭐라냐면 천주교는 나라에서 생각하는 까지 그렇게 사악한 종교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 나보고 많은 교우들의 이름을 대라고 얘기를 하는데 우리 천주교의 가르침은 남이나 사람이나 나라에 해가 되는 거를 십계명에서 해를 끼치지 말라고 가르치고 있다. 근데 내가 어떻게 교우들에게 해를 줄 수가 있는가? 절대 교우들은 밀고 할 수 없다. 그래서 그 고문을, 혹독한 고문을 온몸으로 다 받으심으로써 천주님의 주님의 수난에 온몸으로 동참하신 분이 바로 이 주문모 야고보 신부님이십니다. 그러다가 참수 언도를 받으셔가지고 새남터 형장에서 1801년 5월 31일 날 순교로서 하늘의 문을 열으셔서 영원한 목자이신 주님을 증거하신 분이 바로 주문모 야고보 신부님이십니다. 이분이 중국 분이셨잖아요. 우리 초기 조선교회는 중국교로부터 도움을 많이 받았지요. 근데 지금 중국이 그 공산 치하에서 종교 자유가 없잖아요. 또 중국교를 위해서 우리가 많이 기도하고 또 희생도 봉헌해주고 또 많은 우리가 관심을 적극적으로 가져야 되겠다. 그래서 선교사들 위해서 끝없는 관심과 기도와 희생을 봉헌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주문모 신부님을 많이 도와주신 여회장님 누구 계시죠? 강수 네, 이분을 생각하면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여인을 들어라. 그러면 신앙을 떠나서 모범적인 여인으로 어떤 분을 많이 들죠, 우리가? 신사임당을 들잖아요. 그럼 신앙사에서 이런 분이 어떤 분이 계실까? 그럼 어떤 분이 들고 싶습니까? 네, 저는 강완숙 골룸바 이분은 버금가는 분이 아니라 정말 세계사를 뛰어넘어서 아, 이렇게 멋지고 시대의 선각자가 계실까? 이런 분이 강완숙 골룸바이신데요. 이분은 충청도 내포지방의 양반 가문에서 태어나셨어요. 그러다가 충청도 덕산, 기억나시죠? 네, 덕산에 많은 순교자분들이 계셨잖아요. 그 덕산에 홍지영이라는 양반이 계시는데 그분의 그 상처하신 분인데 그분의 후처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홍지영이라는 분의 그 집으로 이제 출가를 하셔가지고서는 그 내포 지방에 천주교가 일찍 전래됐잖아요. 이분이 딱 천주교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분에 대한 가르침, 아, 종교의 이름이 바르니까 내용도 바르겠다. 대단히 명민하신 분이죠. 이름만 탁 듣고서는 이 천주교의 그 좋은 특성과 그 좋은 보배를 발견을 하신 거죠. 이런 분이 이제 강완숙 이분이셨는데요. 이분은 천주교 신앙을 받아들이시면서 당신 혼자만 신앙생활을 잘 하신 것이 아니라 1790년 신해박해가 일어났잖아요. 그래서 덕산 관아에 천주교인들이 갇혀 있는데 덕산 관아를 당신 집을 고개를 넘어서 덕산 관아에 음식을 싸들고 가서 옥에 있는 천주교인들을, 수감된 천주교인들을 수발을 들어준 거예요. 홍씨 가문에서 난리가 <laughs> 났죠. 새로 며느리가 들어와서 사학책을 보는 것도 못마땅했는데 사학쟁이가 되더니 이제는 어떻게 해요? 드러내놓고 사학쟁이를 뒷바라지라니까 압력을 넣습니다. 남편 홍지영이라는 분한테 어떻게 택하라. 홍지영이라는 분이 홍씨 가문이냐 사학이냐. 만약에 사학을 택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집을 나가라 라는 거죠. 쫓아버리겠다는 거죠. 이분한테 참 진퇴양난이지요. 근데 이분이 탁 어떻게 하셨습니까? 집을 나오셨잖아요. 이거는 요새 생각하기에 에이 그래 까짓 거냐 용렬한 남편하고 사느니 딱 이혼하고 나와서 신바람나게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조선시대에서 양반 여자가 집을 나와서 또 쫓김을 당한다라는 것은 완전히 죽음이잖아요. 이분이 신앙을 택하다는 그 자체가 벌써 순교의 출발이었습니다. 이건 대단한 그분의 믿음을 엿볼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이분의 시어머니가 나도 며느리를 따라 나가겠다요. 근데 그 며느리가 어떤 며느리예요? 사학 때문에 쫓겨나는 며느리잖아요. 이분도 그 강완숙 이분을 통해서 신앙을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조선시대 여자는 삼종 지도를 따르잖아요. 결혼 전에는 누구를 따라요? 아버지를 따르고 출가해서는 남편을 따르고 남편이 세상을 떠나면 누구를 따릅니까? 아들을 따르는데 아들을 놔두고 사학쟁에서 쫓겨나는 며느리를 따른다. 대단한 거죠.
그 다음에 또 놀라운 일은 전실아들 홍필주였습니다. 이 아들도 나는 어머니 계모를 따라가겠습니다. 이 아들은 누구예요? 집안을 이어갈 아들이잖아요. 이 사실만 보아도 강완숙 이분께서 신앙생활을 모범을 집안에서 얼마나 잘 보이셨는지, 우리가 집안에서 우리 가족들을 감동시키기는 참 쉽지가 않잖아요. 예수님도 그러셨잖아요. 예언자도 어떻게 한다 그러셨어요? 고향에서는 존경을 못 받는다 그랬는데 조선시대에 대단한 거지요. 그러니까 이제 이분이 그 홍지영이라는 분은 놀라셔가지고 어머니도 나가죠, 아들도 나가니까 좀 재산을 좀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그 재산을 가지고 이제 한양에 올라오셔서 집을 마련하셔서 신앙생활을 잘 하신 거죠. 주문신부님 입국하셔서 이분의 그 신앙의 돈독한 신앙을 보시고 나서 이분을 여회장님으로 임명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주문모 신부님은 몇 년간 모셨죠? 와, 말이 6년이죠. 600일도 아니고요. 이 6년 모셨다는 얘기는 단순하게 주문모 신부님의 수발을 6년 들었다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신부님이 계셨다라는 얘기는 무슨 말씀입니까? 그 집이 본당이었다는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월 6번에서 7번 미사가 드려지지요. 그리고 교리교육이 이루어지지요. 그리고 각종 성무가 집행이 되지요. 그리고 많은 교회의 모임이 이루어지죠. 그러니까 이 강완숙 어른 이분 집은 한국교회 구심점이 되고 한국교회가 발전되는데 큰 근간이 된 분이 바로 강완숙 골롬바 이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분은 어떻게 이렇게 양반집에서 이렇게 6년간이나 신부님을 모실 수 있었냐면은 안전을 위해서 수차 이사를 했죠. 아까 이분이 양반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조선법에, 조선예법에 양반 아녀자가 거주하는 안방은 외간 남자가 들어올 수가 없어요. 이런 그 조선예법을 이용해서 주문모 신부님께서 6년간 머물 수 있었던 거죠. 이분은 이렇게 신부님만 잘 모셨던 것이 아니라 당신 개인적으로 신앙생활 참 열심히 하셨습니다. 기도도 열심히 하셨고 특히 전교를 굉장히 열심히 하셨는데 집안의 식솔들은 다 물론이고 노비들은 물론이고 이웃에 있는 아녀자들은 물론이고 양반에서 천민에서 왕족에 이르기까지 선교를 열심히 하셨어요. 얼마나 선교를 잘하셨냐면 황사영 백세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집 잘 아시죠? 집에다가 불을 붙이면 다 타들어가잖아요. 강완숙 골롬바 이분은 집 위에 불을 붙이면 타들어가시 뜨거운 애덕으로 선교를 하였다. 그리고 실타래가 막 엉켜 있잖아요. 이거를 아주 지혜롭게 잘 풀어내고 그다음에 의견을 내면은 종을 우리가 땅 치면 소리가 나듯이 많은 분들이 이분의 의견을 다 따르면서 이렇게 많이 권화되었고 권면을 받아서 빛의 세계로 인도되었다. 이런 분이 바로 강완숙 골롬바 순교자님이십니다. 한국에 선교된데 정말 지대한 공헌을 하신 분이지요.
그리고 또 여성 공동체를 만들어서 동정녀들, 아까 그 차기진 박사님도 말씀하셨잖아요. 이 여성 공동체를 만들었다는 의미는요, 조선시대 대단히 지대한 의미를 지닙니다. 여성들은 사회활동이 전무했잖아요. 교육활동이 전무했는데 신앙을 위해서 여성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공부하고 경제활동도 하고 나서 전교했던 그런 모임에서 여인들에게 새로운 세계를 열어주신 분이 바로 신앙 안에서 열어주신 분이 바로 이 강완숙 골룸바 이 신앙 선조님이십니다. 이분의 삶을 이렇게 묵상을 하다 보면은 대단한 효부이셨지요. 그리고 또 현모이셨지요. 그리고 한국교회에 지대한 공헌을 하신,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하신 정말 여회장님이셨고 진리의 구도자, 전파자이셨지요. 그리고 또 한 놀라운 것은 조선시대의 그 질곡을 뛰어넘어서 신앙 안에서 새로운 인생관을 열어서 우리에게 빛의 삶을 열어주신 선각자, 정말 신앙의 여인이 바로 강완숙 골룸바 순교자님이십니다. 이분이 1801년에 체포되어셔서 아주 혹독한 고문을 받으셨어요. 주문모 신부님 뭐 6년간 모셨으니 뭐 얼마나 혹독한 고문을 받으셨겠어요? 끝까지 신부님의 향망을 대지를 않으셨죠. 그리고 뭐라고 표현했냐면은 사람이 아니고 귀신이라고, 그리고 유식하기 이를 데 없는 여인네라고, 순조실록에는 이분을 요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요망한 여인이라고, 유식하기 이를 데 없는 요녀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당당하게 신앙을 증거하시면서 그 어려운 혹독한 고문을 주님의 은총으로서 그걸 다 받아주시면서 온몸으로 빛을 전하시고 마침내 목숨까지 봉헌을 하시면서 빛의 세계를 열으셔서 하늘에 오르신 분이 바로 서소문에서 참수로서 순교하신 분이 바로 강완숙 골룸바 순교자님이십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여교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이 강완숙 골룸바 순교자님의 삶을 많이 묵상해서 우리 실제로 삶으로 풀어낼 때 우리 한국교회는 더 복음화되고 우리의 삶도 더 풍성해지고 빛의 삶을 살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이분 아드님 어떤 분이 계시죠? 홍필주 필리포 순교자님이 계시는데 이분은 그 이존장 루도비코 이분에게 배워서 입교를 하신 분이에요. 그러시다가 어머니를 통해서 계모를 통해서 더 믿음을 돈독히 하시면서 양반 집안에도 불구하고 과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신앙생활을 위해서 어머니와 함께 상경을 하셔가지고서는 하셨던 빛의 젊은이였죠. 그래서 그 어머니를 잘 도와서 바깥의 일은 이제 주로 이분이 하시게 되는 거지요. 그래서 집을 이사하실 때라든가 그다음에 신부님의 복사를 쓰시면서 교회 지도자들과 교류를 하시면서 정말 한국 교회가 발전되는데 근간 놔주신 분이 이 홍필주 어른분이 대단한 큰 일을 많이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또 홍익만 안토니오 그 교우분의 따님과 이렇게 혼사를 맺으셔서 또 당신의 또 성가정을 이루셨던 분이지요. 1800년 신유박해 때 역시 체포되셨죠.
혹독한 박해를 받으시면서 그 고문이 너무도 힘들어서 심약해지셨습니다. 이럴 때 조선시대에 이게 남녀 감옥은 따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형벌 받으러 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들이 심약해진 모습을 보면서 이 강완숙 골마 이분께서 그 창살을 대고 큰 소리로 외치시는 거예요. 아들아, 힘을 내어라. 천주께서 너를 지켜보고 계시다. 아들아, 힘을 내어라. 천주께서 너를 지켜보고 계시다. 영원한 복락을 생각하여라. 그래서 아들을 권면을 해서 아들이 어머니 말씀에 힘입어서 다시 그 열심을 회복하셔가지고선 순교로서 또 하늘에 오르신 분이 바로 이 홍필주 필리포 순교자입니다. 지금 하늘나라에서 영원하신 대왕 예수 그리스도의 복사를 쓰고 계신 분이지요.